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클럽 이경락입니다.
김지욱입니다.
오늘 제 복장이 멜빵을 딱 매니까 난 나름대로 이제 막 멋있게 이제 이렇게 보일 줄 알았는데 다리가 길잖아요.
이거 하고 싶어. <laughs> 이거. 이거.
아파, 엄청 아파. 네. 무슨 순사 같다고 누가. <laughs>
그 시대 같아요. 서, 서부 시대나 예전, 예전 일제, 일제 시대 때.
예. 엄청 편해요. 근데 허리띠 매는 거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저건 되게 불편해하거든요. 진짜 편해가지고 계속하고 다닐 거예요.
보니까 이게 허리띠 대용이다. 난 몰랐어, 나 이거. 그냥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어. 안면도 손꽃들은 멜빵 이런 거 거리가 멀지. 우리도 강
우리 멜빵 있어. 그, 입는 그 장화 있잖아. 입는 장화.
갯벌에서 일할 때, 갯벌에서 일할 때.
입는 장화. 그거 있잖아.
우리도 양봉할 때 그런 거 입고 해요.
아, 그래요? 응.
우리 강원도 대관령도 그런 거 하고, 하고 해. 아,
똥 치울 때 그거 하는구나.
아니 양봉, 양봉이랑 이거 씌울 때.
양봉할 때?
어. 양봉 안 해봤죠?
안 해봤죠.
<laughs> 아무튼 시골 사람 두 명과 함께하는 어, 고정장 전략, 오후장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아,
어, 시장은 뭐 어떻게 어,
어, 만기인데 참 너무 무난하게 가네.
아니 CPI가 뭐 워낙 좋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저는 삼 점 일이 너무 이게 공격적으로 좀 좋게 보는 게 아닌가 싶어서 약간 좀 걱정을 했어요.
네. 음. 네네. 어, 이거 많이 보셨네. 예. 네.
예, 걱정을 했는데 그거보다 또 더 좋게 나왔어.
네.
또. 네, 삼 점 영.
음.
시장에서는 삼 점 일, 삼 점 이 이렇게 좀 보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수치를 보니까 이 점 구칠이에요. 삼 퍼센트 아, 삼 퍼센트 아래 아니지.
그러니까 삼 안으로 내려온 거죠.
예.
네, 삼으로 내려온 거죠. 그리고 또 근원 물가도 이제 사 점 팔?
네.
오 밑으로 이제 더 이제 떨어졌죠. 이제 렌트비 이런 것들 좀 떨어지면 이것도 이제 삼 대 오겠다 싶더라고요.
이, 그, 저희는 우리 가족방에서 이제 달러, 원달러 환율이 좀 이상하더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음.
저는 이 딱 외환시장에서 이제 먼저 이거를 반응했다라고 봐요.
그렇지. 네.
예, 여기가 이제 우리가 시장 반등 나오는 것도 원달러 환율의 논리를 가지고 사십일선을 보고서 우리는 투자를 하니까 사십일선 요거 못 뚫었다.
음. 음, 음, 음.
못 뚫었다는 얘기는 무너진다.
음.
그래서 시장 반등 나온다라고 봤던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즘엔 그 시장 판단할 때 달러가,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네. 네. 네.
이거, 이거 원달러 환율 올라가기 시작할 때 시장 좀 조정받았죠.
그렇죠. 예. 영향을 좀 받았었는데, 그럼 이런 추세라고 하면 뭐 기술적으로는 잠깐 올라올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추세는 계속 하락 추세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계속 바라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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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어제 이제 아주 흥미로운 게 하나 있었어요.
에코프로 실적이 예상보다 좀 적어가지고 이게 흘러내려오는데 오늘 또 치고 나가요. 너무 어려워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예, 어서 또 오십시오. 오늘 시장 수급을 좀 많이 빨아들이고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저희가 어제 이제 디커플링을 예상했던 게 이게 실적이 별로일 거다.
예,
근데 정말로 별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네, 이조 원 투자 이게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참 이거는 도,
아, 어, 그러게. 모르겠어요.
도깨비 같은 종목이에요. 아무튼 이것 때문에 또 코스닥 시장은 그 overshooting이 좀 발생하는 것 같은데, 음, 여기서 변동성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예, 어서 오시고요. 에이치피에스피 어떻게 보냐고요? 음, 이런 질문도 올라왔네.
뭐 우리 많이 설명드리지 않았나요? 이오테크닉스나.
네.
그치?
잠시 후에 설명드리죠.
네.
뭐. 삼성전자 지금 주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근데 제가 그 삼성이 신사업을 발견하게 되면, 아, 예를 들어 서버 시대가 열려, 열려가지고 올라갈 때 두 배 이상 올라갔고, 스마트폰 때 두 배 이상 올라갔고, 그럼 그 시작점이 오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십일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음. 그죠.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정말 그렇게까지 갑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지금 중국에서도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도 부각되고 있어요. 걔네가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도. 그만큼 이 에이아이는 엄청난 기류를 가져올 수 있는 하나의 분위기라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십일만 원대 갈 수 있죠. 근데 삼성전자가 가게 되면 나머지 종목들도 더 크게 가니까.
중국이 그게 이제 막혔잖아요.
네. 네.
고성능 칩 같은 거. 대신에 성능을, 성능이 이제, 어, 원래는 이제 하나만 써야 될 거, 한 열 개 쓰는 거예요.
네.
열 개도 디램도 뭐, 디디알 포로 그냥 쓰는 거지 뭐.
네. 네.
예, 따져보면. 그러면 뭐 중국도 이제 오히려 그런 데서 수요가 많아지면서, 어, 옛날 것도 잘 팔리네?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음. 지금 디램 업황 자체가 다 지금 그 알리바바 턴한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예.
이런 것들도 반도체에는 희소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투자를 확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등등 뭐 이쪽은 지금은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다. 뭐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또 이제 이런 얘기 제가 많이 했거든요. 어, 이번에 시장 폭락 올 때 에이치비엠 관련된 장비주 삼 인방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오늘장 뭐 사지 이런 데 나와서.
음, 음. 그때 에이치피에스피 설명했죠.
뭐,
한미반도체 이런 거.
네네, 다 설명했었죠. 근데 이제 장비 쪽은
오로스하고.
보로스 테크놀로지 이, 이날, 이날 얘기했어요.
아우,
이날 그냥 사야 된다.
예, 예.
아, 이날 사야 된다.
그날, 그날, 이거 이제 분할로 이제 접근해야 된다.
네. 네. 아니, 뭐 종목이 가다가 실수했지. 반등 나오면, 아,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것도 이날 빠진다고 얘기했죠.
음.
네.
되게 급한가 봐.
아, 뭐, 이거 어, 어쩔 수 없어요.
이,
개인 투자자들은, 어, 음, 음.
되게 이거, 이런 것들은 가는 내 거는 왜 안 가요? 이런 분들도 계시고, 지금.
문제 있나요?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이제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올라가나 보네.
<laughs> 그, 그, 예, 그, 이런 것도 말씀, 이오테크닉스 삼 인방, 이제 장비 삼 인방 말씀드렸는데, 저는 지금도 이쪽은 좋다라고 보거든요.
피에스피 문제가 해결됐나 보네.
에이치비엠 관련된 장비 업체들은. 꼭 계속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이치피에스피 아까 여쭤보셨죠? 수소 어날링. 계속 가져가는 게 맞죠, 이런 것들이야. 물론, 갭이 떠가지고 조금 찝찝한 부분은 있겠지만, 저는 뭐, 홀딩하는, 예.
그러니까 갖고 가다가 <clears throat> 이런 구간 나오면 사십삼 밑에 있잖아요.
이런 데도 물량 추가하는 거죠.
와, 물량, 무조건 물량 추가하고, 그래서 좀 이제 물량 추가한 물량은 또 나중에 좀 이렇게 벌어지면 그때 좀 정리하고 그렇게 가시라고.
다, 에이, 잡아. 이제, 이엔에프도 막 물어보고, 이제, 디씨엔씨, 티이엠씨 물어보고, 심텍도 물어보고, 이제, 안 가는 것들은 이게 뭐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
음.
이엔에프 한번 볼게요. 아니, 가다가, 예, 이게 방금 나와서 십일선을 잠깐 쉬는 거잖아요.
엄청나게 문제 있지 뭐.
이게 무슨 뭐 안 가는 악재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티이엠씨. 아니, 반등 나와가지고 잠깐 이게 여기서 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디씨엔씨. 아니, 가다가 쉴 수 있는 거죠. 이거를, 아까 여러분들은 너무 일희일비한다. 그냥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다 들고 가는 것이 맞고, 심텍도 오늘 갭 떴더라고요, 얘는. 이것도 당연히 여기까지 와가지고 좀 아래꼬리 달릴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들고 가는 것이 맞죠.
이거 윗꼬리 달렸어. 이거 문제 있나요?
예.
어, 오전에 문제가 생겼나 보네.
미코요?
미코는 우리가 잘 안 보는데.
오로스도 계속 가져가는 거 맞고, 여러분들 반도체 쪽 디스플레이 가다가 시장 또 무너지면 같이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주식이라는 것은 아, 그 산업의 태동기에는 절대 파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사는 거지. 여러분들 그, 근데 미코는 제가 이거 옛날에
미코가 좀 힘들어요.
그 세정, 예, 세, 코미코, 미코 이래가지고,
네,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전에 뭐 좀 수소로 엮이고 뭘로 엮이고 막 그런 식으로 좀, 어, 제가
예, 그게 엮여졌죠. 좀 봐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건 대부분 이제 코미코 연결로 될 겁니다.
예. 얘가 이제 얘가 지주사고 이제 코미코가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코미콘 또 올라왔었어. 이게 세정제 관련된 기업인데, 코미코. 제가 알기로는 미코가 대주주고.
돈 잘 벌죠.
어, 저도 싼 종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미코랑 코미코는 간만에 또 현재 분위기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좀 분석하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오랜만에 봤네요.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봐가지고 함부로 저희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분석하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비에이치도 봐달라고. 비에이치 좋아요. 좋습니다. 사십선 아직 안 찍었네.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랠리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내비두는 것이 맞죠.
음.
비에이치 오엘이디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 애플이 오엘이디 투자 확대하게 되면 당연히 수혜주로 떠오를 수밖에 없고.
폴더블에도 많이 들어가고.
네. 아무튼 아이티 쪽 관련돼 가지고 특히 반도체 신공정과 관련된 가지고 어, 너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
음.
오늘 장비주들이 뜨면 뭐 부품이나 소, 소재주들이 다음에 또 돌아가면서 뜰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 그리고 제가 이제 딱 하나 골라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 덕산 하이메탈.
아.
요거는 오늘도
음.
브이아이 걸렸었어요. 뭐 윗꼬리는 계속 달지만 대잡주처럼 움직이지만 꽉 올라가. <laughs> 네. 케이엔제이도 또 임선희 씨도 여쭤보세요. 잘 타고 올라가고 있구만. 이것도. 근데 뭐 반도체 쪽으로 아예 종목을 수십 개씩 가지고 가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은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쪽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백화점에도
네. 반도체 쪽은 다 일단은 뭐 디스플레이, 뭐 피씨비, 백화점도 상관없습니다.
또 장비도 좋고 그냥.
네. 대신 배터리나 뭐 바이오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줄이고 이쪽에다 좀 집중하는 것이 맞고, 시장 분위기가 사실은 그렇잖아요.
음.
어제 에코프로가 딱 빠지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빡쳐요.
음.
그거 보고 좀, 아, 이거 아닌데 너무 시장이 조막손돌만이다 이거. 요거 팔면 절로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던데, 아무튼 지금은 약간 그런 분위기에서 차후에는 주도주가 나오면 주도주로 자금이 다 집중화될 수밖에 없고 그 추세를 누리셔야 된다. 근데 반도체 쪽이 좀 워낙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좋고 턴하고 있는 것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다가 승부를 보는 전략 말씀드리면서, 아, 반도체 백화점이 지금은 딱 그러셔야 돼요.
아, 지금 괜찮습니다. 네.
다른 쪽 많이 가져가면 안 돼요. 이쪽이 오히려 좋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오늘 각도기
그것도 좋은 종목이에요.
에이피도 싸죠.
예.
예. 딱 맞는 날이 올 겁니다.
자, 오늘 각도기가 잡은 종목을 좀 설명드려 볼게요. 이게 아닌데, 이거 뭐 게임이냐? 해봤어요, 이 게임이? 에픽세븐?
아니요. 어디서 만든 거야?
몰라요. 게임을 안 해서. 라온 시큐어랑 좀 마이너스로 떨어졌어, 이거. 또, 아, 네.
근데 올라가다가 아, 지금 내려왔네.
어제 잡았던 솔브레인 좋고, 마이크로 컨택스는 오늘도 좋아요.
음. 아,
이거는 진짜 얼마까지, 왜 차익 실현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익절가를 계속 상향시키니까.
어, 이쪽가를 상향시켜가지고 보내주나요?
상향시키면서. 예, 예.
아, 보내,
아니, 아니, 보내도 자기 확인해야죠.
이거 본인이 확인하셔야죠.
음. 그런 것까지 되면 이거,
여기서 올라가는 거죠? 익절가가. 여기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이걸 확인하면서,
익절가가, 예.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기서 이제 구천백 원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예. 예.
이게 이제 익절가는 팔칠삼공까지 떨어지면, 그때는 그냥 익절해라.
아. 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아, 신기하네.
음.
그럼 마이크론 컨텍솔이 지금 들어, 진입가가 칠천구백삼십 원이었으니까,
음.
요때 들어가가지고 쭉 올라갔어요.
뭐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안전마진 되는 거죠.
어, 팔천칠백삼십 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이제 그냥 차익실현 해라.
음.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도 있겠네, 이게.
뭐 계속 갈 수도 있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음.
어, 신개념인데? 음, 뭐, 장고제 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또 만든 거니까 뭐 기다려 봐야 되겠죠, 이런 거. 또, 오늘 라온시큐어나 이런 거 잡아냈고.
어저께 나온 펄어비스 좋네. 게임도 잘 올라오네.
한번 볼게요. 라온시큐어. 자리는, 그, 지금 윗꼬리 계속 달렸던 종목인데, 자리는 나쁜, 높은 건 아니에요. 지금 들어간 거 보니까.
뭐 최근에 거래도 터지고 뭐가 있나 보네요.
예.
네? 개별 재료가
거래량, 계-, 거래량 계산하고 지금 각도기가 잡았을 텐데, 아무튼 그런 자리고. 제이씨케미칼은 뭐 하는 회사예요?
저기 그, 어, 바이오 뭐 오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각도기가 진짜 우리가 그, 뜻밖의 우리가 아예 안 보는 바이오도 잡네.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러니까
뭐, 뭐예요, 그럼?
아, 바이오 디젤, 어, 뭐 바이오 뭐 휘발유 뭐 이런 거.
아, 모르겠다. 아무튼 뭐 테마예요?
테마 아니고 얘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좋다고요?
예. 이게 무조건 이제 통과해야 되거든.
천구백억? 천구백억에?
요소수 같은 거야, 요소수?
휘발유에다가 일, 그 어느 정도 섞어야 돼요, 이게 바이오 연료를.
어? 반도체 아니니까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뭐 잡았다. 예.
아니 뭐 좋은, 좋은 애예요.
회사는 싸네요. 네. 싼 기업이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나갔던 소브레인도 분위기 좋고 이것도 이천가 올라갔네. 계속 가져가는 전략으로 지금은 일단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각도기 무료 체험 이벤트 또 설명드려야죠.
어, 그렇죠.
이게 이 주, 이게 이 주 체험인가요?
제일 중요한 거.
이 주?
이 주.
게임 설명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 여기 이런데. 우리 광고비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어플을 공짜로 쓰는 거니까 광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
그래요. 자, 조, 그 안드로이드 폰에서 종목간 각도기 검색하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일육육팔에 삼구육사로 전화하시면 무료 체험 이 주 동안 가능하다.
어플을 무조건 깔아야 됩니다.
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종목 각도기라고 검색하고 어플을 무조건 예, 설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번호가 몇 번이었죠? 예, 일, 삼구육사 일육육팔 삼구육사로 에이알에스 하면 이제 바로 이 각도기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육육팔에 삼구육사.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죠. 제가 이게, 네, 워낙 또 바빠가지고.
음, 그래요. 야, 너 뭐 빨리 가야 되죠, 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들 올려주시는데, 다음에 좀, 다음에 좀 더 빠르게 또 분석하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죠.
아, 오늘 또 기업 탐방도 있어.
네.
바빠 죽겠네.
어, 죽겠네요.
바빠 죽겠는데 이게 열었다고. 좋아요, 구독 좀 눌러달라고 좀.
뭐 깡패야?
응.
깡패냐고.
부탁하는 거예요, 부탁.
정중하게 해요.
응.
뭐, 누가 턱주가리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내밀어? 턱주가리를. <laughs> 이 턱주가리를 어떻게 하냐?
좀 해줘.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